네, 칠십팔 쪽 일 번 풀겠습니다. 우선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문제는 삭, 처음에 딱 봤더니 인수분해가 바로 되죠. 그래서 알파, 베타를 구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혹시 알파, 베타가 뭐 근의 공식을 써야 된다거나 이러면 뭐 근과 계수 관계를 쓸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단 여기 놔두고요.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그 다음 줄 때문에 어렵습니다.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이 노란색 줄 때문에 어렵습니다. 에프엔을 이렇게 할 때, 뭐뭐라 할 때 제가 이제 맨날 강조하는 표현이 있습니다. 뭐뭐라 할 때 약속이죠. 이 문제에서는 이런 약속으로 이런 규칙을 세웠으니 그대로 지켜라 이 얘기입니다. 이거라고 할 때 구하는 걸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고등학교 수학을 하다 보면 이, 이런 식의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런 걸 미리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. 겁먹지 마시고요. 뭐뭐라 할 때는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. 규칙이 있고 약속이 있는 거니까 선언을 한 거예요. 에프엔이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걔는 알파의 n제곱에 더하기 베타의 n제곱이야 이런 뜻입니다. 알파 베타가 누군데요? 이거의 두 근이거든 이런 얘기죠. 그럼 여기까지 해놓고 <clears throat> 여기 초록색을 보지 마시고 밑에 줄을 그냥 계속 파헤치시면 돼요. 그러면 f의 n 더하기 이는 뭘까? 여기 보시면 f의 n 더하기 이가 있잖아요. 걔가 뭘까를 또 고민해 보시는 거야. 그럼 f의 n 더하기 이는 우리가 함수할 때 일 학년, 이 학년 때부터 일 차 함수할 때 많이 보셨죠? 요 n자리에 n 더하기 이가 온 거니까 n자리에 n 더하기 이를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알파에 n 더하기 이 더하기 베타의 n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얘는 뭐 사실 이렇게 바, 바꿀 수 있죠. 알파의 n제곱 곱하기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n제곱 곱하기 베타의 제곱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요거 이제 지수법칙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우리는 그게 필요한 게 아니고 거기다 세 배를 한 거니까 뭐 전체에다가 이렇게 세 배를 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삼 에프엔 더하기 이가 필요하니까 그렇게 바꿔주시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필요한 건 f의 n 더하기 일이죠. 아, 이번엔 누가 들어왔습니까? n자리에 n 더하기 일 들어왔으니까 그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돼요. 알파의 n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의 n 더하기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알파의 n 곱하기 알파 지수법칙을 쓴다면 이렇게 변형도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이게 필요한 게 아니고 그 앞에 또 이가 있죠. 그럼 이를 하-, 해주시면 되죠. 이렇게. 여기 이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f의 n, 어, f의 n은 그냥 f의 n이네요. 깔끔하게 n이니까 n 써주시고, 그럼 알파의 n 더하기 베타의 n 이렇게 될 건데, 여긴 또 앞에 뭐가 있죠? 마이너스가 있죠? 그럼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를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 n 더하기 베타 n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지금 보시면 삼 에프엔 더하기 이, 이 에프엔 더하기 일 빼기 에프엔을 해야 되니까 요거 좌변을 다 정리하면 되겠죠. 삼 에프엔 더하기 이 더하기 이에 에프엔 더하기 일, 저렇게 무지막지한 식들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뭐 어떤 걸 쓸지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편하게 쓰시면 되는데요. 어, 저는 음, 일단 요걸로 쓰겠습니다. 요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삼에 알파 n 알파 이 더하기 베타 n 더하기, 이거 곱하기군요. 베타의 제곱 더하기 이에 <clears throat> 알파 n 알파 더하기 베타 n 베타의 마이너스 알파 n 마이너스 베타 n 더하기 베타 n 하겠습니다. 전개하겠습니다. 삼의 알파 n 알파 제곱 더하기 삼의 베타 n 베타 제곱 더하기 어 여기다 쓸까요? 그냥 이렇게 쓸까요? 이의 알파 n 알파 더하기 이의 베타 n 베타 마이너스 알파 n 마이너스 베타 n입니다. 자, 뭐 할지 보이십니까, 여러분? 그렇죠. 공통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 찾아서 묶겠습니다. 이 자석처럼 끌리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묶어서요. 알파 n으로 묶어주시면 여기 남는 게 삼 알파 제곱이 남아요. 여기는 플러스 이 알파가 남아요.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남겠죠. 그러니까 삼 알파 제곱 이 알파 마이너스 일 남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쪽이 보이시죠? 베타 n, 베타 n, 베타 n 제곱이 보이십니다. 그러면 여기 베타 n 제곱을 묶어주시면 여기가 삼 베타 제곱 더하기 이 베타 마이너스 이렇게 묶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정리가 된 거죠. 지금 우리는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진행하실 게 뭐가 되냐면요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음, 여기서 도대체 뭘 할까라고 했는데 우리가 놓친 게 있죠. 제일 처음에 제가 빠, 그러니까 건너뛰고 간 게 있어요. 이 연두색 줄이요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. 그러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. 이 문장을 본 순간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은 생각이 떠, 그러니까 많은 생각 아니고 저는 한 세 가지 생각이 떠올라요. 일단 근이니까요. 그렇죠. 대입하면 성립합니다. 그래서 삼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. 또는 삼 베타 제곱 더하기 이 베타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. 어? 나오죠. 이렇게 떠오르고 두 번째 떠오르는 생각은 어, 인수분해 해야지 라는 생각도 떠오릅니다. 사실 인수분해가 먼저 떠올리실 수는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x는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삼분의 일이니까 어떤 게 알파고 어떤 게 베타인지는 모르겠지만 집어넣고 풀어야지 라고 봤는데 어, 집어넣고 풀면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겠죠. 결론적으로 요 말이 되겠죠. 그리고 세 번째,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가나? 근데 근의 공식으로 안 가고요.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고등학교 수학이나 혹시 선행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은 얘분의 얘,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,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라고 하는 요렇게 요 정도의 세 가지가 떠오르거든요.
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쓸 거는 맨 첫 번째 생각이었던 거죠. 맨 첫 번째 생각. 물론 두 번째로 인수분해를 해서 근의 공식을, 아니, 근을 구하셔가지고 집어넣으셔도 얘가 나오는데 굳이 돌아갈 필요는 없고요. 두 근이다 이렇게 되면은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은, 난이도가 좀 낮은 문제들은 그냥 바로 근각에, 그러니까 두 근을 구해서 푸는 경우가 많은데 난이도가 조금 높은 문제들은 두 근이 나왔을 때 대입하면 성립한다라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 있잖아요. 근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해, 즉 알파를 대입하면 삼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 영이 돼, 삼 베타 제곱 더하기 이 베타 마이너스 일이 돼, 영이 돼. 그래서 요게 영이 되고 요게 영이 되는 거죠. 결과적으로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니까 이 최종 답은 영이 되는 이런 식의 문제 구조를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심하실 거는 어, 첫 번째 다시 문제 분석을 해드릴게요. 답은 영입니다. 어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생각이 이 정도 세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다. 대입하면 성립한다, 직접 근을 구한다, 아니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구한다. 근데 일단은 보류를 해놓자. 왜냐하면 식이 어떤 꼴인지를 보고 나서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걸 써야 될지 결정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에프엔이 이거라고 할 때, 이런 거 할 때 이 규칙을 지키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삼 에프엔 더하기 이를 그냥 에프엔 더하기 이를 각각 먼저 구해주는데 이렇게 지수에 더하기나 이렇게 붙어 있으면요, 분리시키는 겁니다. 지수 법칙에 의해서 알파 n 더하기 이는 알파 n 곱하기 알파 제곱으로 분리를 시켜놓으면 나중에 보시다시피 인수분해하거나 계산할 때 되게 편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요런 게 나오면 그냥 자동적으로, 저는 아까 습관적으로 이제 분리를 시키는데요. 이렇게 분리를 시켜놓고 나면 그 다음 단계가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쭉 정리를 하면 하필 여기가 삼이고 하필 여기가 이고 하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유가 있는 거죠. 문제를 구조를 그렇게 맞춰준 겁니다. 그래서 다 풀고 나니까, 다 풀고 나서 문제를 딱 분석하실 때 어, 삼, 이, 마이너스 일, 아, 그럼 얘랑 뭔가가 관계가 있겠구나 라고 해서 식을 딱 전개해 놓고 보니까 원하신 대로 삼, 이, 마이너스 일을 여기서 써먹는 거죠. 삼, 이, 마이너스 일을 여기서 써먹어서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니까, 왜요? 대입하면 영 되는, 아까 근이니까 대입하면 영이 되는 거죠. 성립하니까. 그래서 얘가 영, 얘가 영이니까 알파가 뭐고 베타가 뭐고 n이 뭔지 몰라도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니까 답은 영이구나를 알 수 있는 그렇게 짜여진 문제 구조입니다. 그래서 문제가 간단, 그러니까 이 문제에 되게 많은 개념들이 녹아 있고 많은 기술들이 있습니다. 그 기술들을 습득하셔가지고 정리를 해두시면 다른 문제, 비슷한 문제나 요소, 이런 개념들을 발췌해서 쓸 수 있겠죠. 그때 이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